세가시 십 분 기적의 영문법 과외 사 일차. 어제에 이어서 명사편이다. 어떤 게 맞을까요? 차 두 잔이 있다. There are two cups of tea. 오른쪽 There are two cups of tea. 당연히 오른쪽 There are two cups of tea라고 해야 한다. Tea는 물질 명사이므로 tea에다 직접적으로 s를 붙이지 않는다. Two cups 기억하자. Two cups of tea라고 해야 된다. 누가 누구인지 알려주는 소유격, 친구의 책, 형의 컴퓨터, 경식이의 자전거 이런 것을 명사의 소유격이라고 한다. 즉 누구누구의 것이라고 소유를 밝히는 것이다. 소유격은 어떻게 만드나? 사람과 동물은 단어 끝에 apostrophe s를 붙인다. 그리고 s로 끝나는 명, 복수명사는 apostrophe만 붙인다. 내 친구네 집, my friend's house. 고양이의 꼬리, a cat's tail. 여학교, a girl's school. 그 소년들의 책들, the boys' books. 사람과 동물 외에 apostrophe s를 써서 소유격을 나타내는 경우가 있다. 시간, 거리, 가격, 무게를 나타낼 때 쓰인다. Today's newspaper, 오늘 신문. An hour's work, 한 시간 걸리는 일. Five miles distance, 오 마일 떨어진 거리. A ton's weight, 일 톤짜리 무게. 자, 다시 한번 더 기억하자. 시간, 거리, 가격, 무게는 apostrophe s를 써서 소유격을 나타낸다. 삼. 사람과 동물을 제외한 사물에는 apostrophe s를 붙이지 않는다. 그 대신 전치사 of를 써서 소유격을 만든다. 책상 다리를 the legs of the desk, 자동차 문 the door of the car. 이. 명사의 소유격에는 두 가지 뜻이 있다. 일. 소유격 더하기 명사는 뭐뭐의 뜻이다. This is Minho's computer. 이것은 민호의 컴퓨터다. 이. 소유격만 썼을 때는 뭐뭐의 것의 뜻이다. 영어에서는 같은 말을 자꾸 쓰는 것을 지루하게 여긴다. 따라서 소유격만으로 누구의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 때는 그냥 소유격만을 쓴다. This computer is Minho's. 이 컴퓨터는 민호의 것이다. 즉 컴퓨터가 중복되니까 컴퓨터는 생략한다. This bag is my mother's. 이 가방은 나의 어머니의 것이다. 우리가 이 문제를 한번 보자. 다음 문장에서 틀린 부분을 바르게 고치시오.
일. There are a little milk in the bottle. 병에는 약간의 우유가 있다. 당연히 milk, 물질 명사는 단수 취급한다. 그래서 there are가 아니고 there is, 비동사 are 대신에 is를 써야 된다. There is little milk in the bottle. 두 번째, Does he drink much water? 그는 많은 물을 마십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물질 명사 waters, waters에 s를 붙여서는 안 된다. 물질 명사는 한 번 더 말하지만 s를 복수형을 붙일 수가 없다. 그래서 s를 빼고 Does he drink much water? 이렇게 해야 된다. 삼 번 His family are large. 그의 가족은 대가족이다. 여기서 가족을 하나의 단체로 보기 때문에 단수 취급한다. His family is large. 그의 가족은 대가족이다. 비동사를 is를 써야 된다. 단수 취급. 사 번 He had a piece of papers. 그는 종이 한 장을 가졌다. 여기서 종이 한 장이란 단어 한 번 더 보자. Paper는 물질 명사이기 때문에 s를 붙일 수 없다. 그래서 a piece of paper, s를 빼야 한다. 오 번 This is my brother's room. 이것은 내 형의 방이다. 내 형의 소유격일 때는 my brother apostrophe를 붙이고 s를 붙여줘야 한다. My brother's room. 육 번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are a big country. 미국은 큰 나라이다. 미국이란 단어 The United States of America는 나라 이름은 단수 취급한다. 그래서 are이 아니고 is를 쓴다. is. 칠 번 그 테이블의 다리는 매우 길다를 영어로 어떻게? 자, 이때는 사람과 동물이 아니고 또 하나 더 시간, 거리, 가격, 무게로 쓰이지 않을 때는 소유격은 of를 쓴다. 그래서 그 테이블의 다리는 영어로 the legs of the table, the legs of the table. 그 책상의 그 테이블의 다리는 the legs of the table are very long 이렇게 써야 된다. 칠 번 한 번 더 the legs of the table 이렇게 고치면 된다. 칠 번 My family is all early risers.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가족 구성원 하나하나를 다 의미하는 말이다. 내 가족 모두는 일찍 일어난다. 그래서 이런 것을 하나하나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 family는 복수 취급 are이라고 해야 한다. My family are all early risers. 구 번 No news are good news. 무소식이 희소식이다. 속담이다. No news. news는 단수 취급한다. 그래서 비동사 is를 써야 된다.
십 번. The tree is ten foot tall. 그 나무는 키가 십 피트이다. 일 피트가 대충 삼십 센티미터에 해당된다. 그러면 ten foot이 아니고 ten은 복수니까 foot의 복수형이 feet, ten feet라고 해야 한다. 자, 십 피트면 약 삼 미터를 의미한다. 자, 우리가 이 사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일 번. 가로 안에 적당한 말을 넣으시오. 일 번. We see the movie with our. 자, 뭐를 들어가면 될까? 우리는 영화를 눈으로 영화를 본다다. Eyes. 답은 eye에다 s 붙인 eyes. We see the movie with our eyes. 이 번. Seoul is the biggest in Korea. 서울은 한국에서 가장 큰 도시. 도시를 영어로 어떻게 한다? City. City. Seoul is the biggest city in Korea. City. 도시를 city라는 단어를 넣으면 된다. City. 삼 번. She likes spring best of all. 그녀는 all 다음에 계절이라는 단어. Seasons. Seasons. She likes spring best of all seasons. 그녀는 모든 계절 중에서 봄을 가장 좋아한다. Seasons. Season에 s를 붙여야 된다. All 뒤에 복수명사. 사 번. The first day of the week is. 한 주의 첫째 날은, 우리나라는 첫째, 한 주의 첫째를 월, 화, 수, 목 이렇게 시작하지만 미국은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일요일부터 시작이 된다. 그래서 우리하고 사고방식이 좀 틀리다. 사 번. The first day of the week is Sunday. Sunday가 돼야 된다. 일요일, 한 주의 시작은 일요일부터다. 오 번. There are a lot of in a library. 도서관에는 a lot of, 많은이라는 뜻이다. A lot of books, books, 많은 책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다. 육 번. We have much in summer in Korea. 육 번은 잘 보자. 한국에는 여름에 많은 눈이, 많은 비가 옵니다. 한국에는 여름에 많은 비가 옵니다를 영어로 We have much rain in summer in Korea. 한, 한국에는 겨울에 많은 눈이 내립니다를 표현을 하면 We have much snow in winter in Korea 이렇게 할 수가 있다.
칠 번 The last of the year is December. 일 년 중 마지막 달은 십이월이다. 달을 영어로 month, month라고 하면 된다. 팔 번 She goes to with the Bible on Sunday. 그녀는 일요일 날에 성경책을 가지고 goes to church, goes to church 하면 예배 드리러 가다라는 뜻이다. Church. 구 번 I have at seven in the morning. 나는 아침 일곱 시에 아침 식사를 한다. 아침 식사를 영어로 I have breakfast, breakfast를 쓰면 된다. 마지막 십 번 Washington is the of the United States. 워싱턴은 미국의 the 수도, capital, capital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해서 명사편 연습 문제를 풀어보았다. 명사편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